다시 전장에 왔고. 가볼까?
더 간다!
여전히 쓰군.
역!
조금 화나는군.
각오해라, 역적들!
가볼까? 뚫는다. 잡았다.
정복했겠다!
질 수 없어. 내가 무섭나? 너무 쉬운데? 화나는군.
법의 영, 내 수라다!
이 맛.
찔려봐라!
상대가 안 되는군. 너무 쉽군. 과연 버텨보겠나?
영체!
조금 화나는군.
왕의 가자!
너무 쉬운데? 가볼까? 이래 터졌어.
아, 목숨으로 조용히 필요하다!
가볼까? 진짜로 해볼 수 있겠나? 조금 화나는군. 과연? 상대가 안 되는군. 너무 쉬운데?
케이오.
어른에게는 어른이 해야 할 일이 있지.
더 간다!
이 힘! 조금 화나는군.
왕의, 왕의 분노를 봐라! 정복했겠다!
과연 너무 쉽군. 가볼까? 가볼까? 음? 가볼까? 내가 무섭나?
영체!
온몸이 흉기지.
추방시킨다!
과연?
한심하구나! 계속 거역할 거냐? 각오해!
버텨보겠나? 여전히 피할 수 있겠나?
아, 왕의 가자!
조금 화나는군.
한심하구나!
가볼까?
영체!
가볼까?
각오해라, 역적 정복했겠다!
너무 더 강하게! 내가 무섭나?
도전해봐라!
상대가 안 되는군. 조금 화나는군.
어설프구나!
질 수 없어. 응? 싸움을 알고 싶나?
나의 왕 목숨으로 갚아라! 보여주겠다! 함께하자! 정복하자!
조금 나이 값을 못했군. 다시 전장에 왔군.
Round three.
가볼까? 이 맛.
더 간다!
안 버텨보겠나? 조금 화나는군.
각오해라, 역적들!
가볼까?
정복했겠다!
질 수 없어.
도전해봐라!
가볼까? 이래 터졌어.
영체!
과연?
찔려봐라! 추방시킨다! 왕의 가자!
더 강하게!
내 눈을 봐라!
피할 수 있겠나?
사라져라! 한심하구나!
이래 터졌어.
케이오.
멋진 지휘였어, 친구.